안녕하십니까, 김영진입니다. 어제 오늘은 내용이 많이 지금 시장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특히나 미국 금리가 급하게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그와 연관된 내용들이 많이 나오고 있죠. 그래서 이슈 포인트는 오늘 미국 10년물 그 노트가 2008년 이후에 15년 만에 최고치 돌파했다라는 그 얘기를 시세하고 더불어서 이제 실질적으로 한번 우리가 거래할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보면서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리고 중기 시그널로 볼 수 있는 그런 이슈들 보면은 금리 이제 이외에 사우디나 뭐 중국이 미국 국채를 매도 많이 했다라는 뭐 이런 얘기도 나오기도 했었고요. 오늘 뭐 saving rate가 이제 다 떨어졌다. 미국 국민들이 돈 다 썼다 이거죠. 그 팬데믹 당시에 지불됐었던 그 지원금을요. 그런 얘기도 나오고. 근데 사실 뭐 그거는 이미 불러드 총재가 옛날에 얘기한 거 있잖아요. 세인트루이스 Fed의 그 예전에 불러드 총재요. 그분이 이제 saving rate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좀 써줘야지만 뭐 그래야지만 이제 물가 안정에 좀 도움이 될 거다. 뭐 이제 이런 얘기도 했었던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이미 알려졌었던 뉴스가 이제 다시 또 나오는 그런 건데 악재성으로 이렇게 자꾸 부각이 되려는 그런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고요. 뭐 GDP Now나 FedWatch Tool 이런 것도 오늘 한번 살펴보겠고, 통화정책의 그 역사적 흐름하고 의미 막 이런 이제 좀 아카데믹한 얘기도 나오고, 미국 카드 연체율에 대해서 또 이제 분석자료 나오고 막 이랬어요. 근데 제가 그런 내용은 오늘 한꺼번에 다 이제 말씀드리기엔 시간이 너무 부족하니까 내일이나 이제 주말에 이런 거는 좀 뒤에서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오늘은 10년물 국채금리하고 그 실질적인 GDP Now하고 FedWatch Tool 이런 관련된 얘기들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10년물 국채금리, 제가 이제 보통 이 10년물 국채금리 그래프로 이렇게 계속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여기 이제 올해 3월의 저점 요거 지키느냐 그거 한번 보자라고 말씀을 드렸고, 궁극적으로 보면은 작년 10월, 11월에 이 저점을 지키느냐 마느냐 이거를 이제 봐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결국 이제 그것을 하회하기 시작하면서 그 이제 2008년 이후로 뭐 이제 최고치의 금리가 나오는 거 아니냐 이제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이 국채 금리를 이렇게 시세를 이제 이 10년물 국채로 이렇게 보면은 금리 쪽으로는 이게 몇 프로야 막 이렇게 헷갈리시는 그런 분들도 계시고 직관적으로 딱 이게 와닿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 금리를 거래할 수 있는 게 저런 국채 선물도 있지만 국채 선물 말고 이 마이크로 10년 일드, 그러니까 금리 자체를 거래하는 그런 경우도 있어요. 이런 종목도 있어요. 그래서 이게 참 직관적으로 이렇게 나와 있잖아요, 그래프가. 그래서 이거를 호가창을 보면 어떤 식으로 나오냐면 이렇게 지금 4.291 막 이런 식으로 나와요. 이게 8월물 거래할 때는 이런 식으로 되고 9월물은 이런 식이에요. 9월 만기가 되는 거는요. 그래서 거래가 이제 이건 8월 30일까지, 이건 9월 28일까지. 그러니까 이게 좀 9월 28일이 좀 시간이 좀 많이 남았고, 이건 열 며칠 남은 거 아니에요. 근데 오늘이 8월 17일이니까 13일. 거래일수로 보면 훨씬 더 적게 남아 있겠죠. 근데 이제 예전에는 이 종목이 좀 호가 갭이 좀 크고 거래량도 그렇게 많지가 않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때요. 여기 그래프에 요런 때. 그러니까 연말 연초 이때는 사실 별로 관심이 없어가지고 이제 거래량이 많이 줄었고, 이때도 좀 거래가 줄었는데, 이렇게 좀 이런 데 좀 근접할 때, 최고치에 근접할 때, 4% 넘어가면 이럴 때, 요때 거래량 많잖아요. 요때도 많고 지금도 거래량이 늘어나는 그런 추세인데, 그렇게 좀 크리티컬한 레벨에서는 좀 거래가 좀 많이 늘어난다. 관심이 집중이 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일봉으로 보면은 이제 이게 최고치를 돌파하느냐, 이제 막 이렇게 돌파 시도 중이죠. 근데 이제 돌파하느냐 마느냐 그래서 요새 이거 저녁에 이제 이렇게 거래되는 거, 저녁이고 뭐 밤이건 정규 시간도 마찬가지, 정규 시간대도 마찬가지로요. 이 4% 넘어가면 막 급등락을 보여요. 막 0.1% 정도 움직이는 건 일도 아니에요. 그래서 시장이 얼마나 지금 여기에 민감하게 관심이 집중되어 있는가, 그걸 우리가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제 기초자산이 우리가, 그러니까 10년물 금리가 얼마로 나오는지에 대해서는 이 10년물 이 국채 이 선물로 보면은 좀 감이 좀 떨어지잖아요. 이게 109-10이다 뭐 이런 식으로 읽잖아요, 이거를. 근데 이제 그게 금리로 얼마야? 막 이렇게 헷갈릴 수가 있는데, 그렇다고 해서 뭐 이제 실시간 또 금리를 찾으러 다니고 또 이럴 필요가 있을 정도로 한가한 건 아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식으로 옆에 띄워놓고 보시면은 실제로 현재 금리가 얼마 형성이 되어 있는지 그걸 알 수가 있겠죠. 물론 이게 실제 금리하고 조금 차이가 있어요. 선물이기 때문에 약간의 차이가 있는데, 그리고 여기 지금 8월물은 이 9월물보다 좀 가격이 더 비싸잖아요. 그럼 이게 왜 더 4월물이 더 비싸야지 왜 8월물이 더 비싸? 막 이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이거 거꾸로예요. 이건 금리고 국채 선물 쪽 가격은 이거잖아요. 그러니까 국채 선물 같은 경우는 뭐 차월물이 더 가격이 더 나는 게 당연하겠지만 금리는 거꾸로죠.
그래서 만약에 이거를 이제 거래를 하신다면은 만약에 금리가 올라가는 거로 생각을 하시고 이걸 매수하시려면 차월물 거래하시는 게 낫겠죠. 만약에 내려갈 거다 생각을 하시는 분들은 당월물 거래하는 게 더 나을 테고요. 왜냐하면 비싸니까 이게요. 근데 지금은 추세가 이제 올라가는 추세고 하다 보니까 지금 9월물도 거래가 굉장히 빨리 이게 형성이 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은 이 호가창을 놓고 보더라도 이렇게 크게 지금 차월물이라고 해서 많이 이렇게 벌어져 있는 게 아니에요. 거래량도 벌써 이렇게 한 3분의 1가량 쫓아왔고요. 그래서 이 정도로 좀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금리가 뭐 4.27, 4.29, 이제 4.3대까지 거래가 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 실질적으로 우리가 헤징할 때나 아니면 금리를 매매할 때, 거래할 때는 이런 종목도 있다라는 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참고로 이게 4.291 이렇게 돼 있는 거, 이게 이제 곱하기 1000 해야지 이제 거래 승수가 1000 나와 있잖아요. 1000을 곱한 게 이제 거래 단위예요. 그러니까 총액이요. 그러니까 이 4.291 한 계약은 이 우리가 국채에 얼마를 거래하냐면 4291달러치를 거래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맨 마지막 뒷자리가 1달러, 한 호가 이렇게 움직이면 1달러가 왔다 갔다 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이게 4.291이기 때문에 별거 아니다, 뭐 이게 뭐 대단하냐 이렇게 <laughs> 생각하실 일 아니에요. 만약에 4.291에서 4.299까지 올라가면 0.008이잖아요. 그럼 8달러입니다. 그게 한 계약당. 그래서 이건 거래하실 때 이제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 이런 거를 사실 거래 잘 안 하시더라고요. 저도 잘 관심이 없었는데 최근 한두 달 사이에 저도 좀 거래를 좀 해봤는데 굉장히 좀 힘들어요. 장중에 이 등락폭이 굉장히 셉니다. 하여간에 뭐 금리 쪽 이 실질적인 얘기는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래서 이 앞서갔었던 이제 10년물 금리가 저는 이제 뒤로 물러갈 것이다. 제가 그 말씀 계속 드려왔던 거잖아요. 요 전고점 여기가 아까 말씀드렸었던 2022년 10월에 거래 가격 요거를 넘어서는 거래가 나오는 것이 아닌가. 저는 그 생각을 하고 있었고, 빌 에크먼이 말씀하신 뭐 여기까지 올라간다, 이거는 전 잘 모르겠어요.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고, 우리가 돌이켜 생각을 해보면은 2019년에 이 금리가 기준금리 정점을 치고 이렇게 빠져나가는 이 모습, 이 붉은 박스권으로 제가 표시한 거를 그대로 따라 하려다 보니까 빠르게 이제 수익 선점을 하려는 그런 시도가 나타났었던 것이고, 그래서 2019년에 나타났었던 이런 모습을 아까 요 전에 말씀을 드렸듯이 2022년 잭슨홀 그 8월 달에, 요때 이 8월 달이란 말이에요. 그때 이미 시장에서 기대를 했었어요. 이런 모습을 여기 정점 기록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시세가 나오고 이렇게 쭉 중장기 시세가 나올 거다. 그래서 이때 이 국채가 굉장히 많이 이제 붐이 일어났었죠. 1차적인 붐이 일어났었고, 최근에 다시 한번 또 2차적인 붐이 일어났는데 그걸 모두 다 넘어서고 있는 그런 모습이죠. 그래서 2019년에 나타났었던 그런 금리 정점과 반전에 대한 기대가 지금 또 나타났었고, 작년 이맘때, 그러니까 8월 2022년 잭슨홀 미팅 직전에 나타났었고, 최근에도 나타났었는데 그 두 번의 기회를 다 이제 무산시키고, 이제 기회라기보다는 기대가 무산이 됐고, 이제 그걸 넘어서려고 하는 그런 상황이다. 그리고 상황에 따라서는 이 기준금리에 어느 정도 접근하느냐를 이제 생각을 해볼 때가 됐다라는 것이죠. 이게 지금 5% 넘어서서 이제 기준금리 5.25에서 5.5까지 간 거 아닙니까? 근데 여기서 한 번 더 추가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다라는 그런 이제 기대감이 시장에 반영이 되기 시작했어요. 오늘은 또 그 얘기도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그렇다라고 본다면 이거 전고점 넘어가는 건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닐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그거 없어도 이게 내려오지 않고 계속 쭉 옆으로 가면은 얘가 시세를 못 내고 계속 이렇게 옆으로 가든지 아니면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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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수렴하는 게 아니냐, 저는 이제 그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저는 텀 프리미엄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해가지고 결국 이게 이걸 넘어선다 이런 얘기까지는 하고 싶지가 않아요. 근데 이제 제가 이제 댓글들 다 보잖아요. 그렇게 말씀 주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텀 프리미엄까지 감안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올라간다. 근데 이제 저는 그 정도까지는 아닌 것 같고, 지금의 기대감이 선 반영된 기대감으로 인해서 이게 스프레드가 거꾸로 이렇게 많이 내려와 있는 상황이다. 그러니까 저는 시장의 기대감과 Fed의 실질적인 정책이 맞부딪혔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이론적으로 접근했을 때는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 돼버렸다라는 것이죠. 시장하고 Fed의 정책이 좀 다르게 움직였던 거죠. Fed는 좀 생각이 많았던 거고 아직도 많아 보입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 금리가 점차 이제 시장에서 기대하는 금리도 좀 다른 쪽으로 약간 후퇴하는 그런 분위기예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그렇게 논리적으로 뭐 텀 프리미엄을 이제 계산을 한다면 이거 진짜 6% 갈 수가 있죠. 여기 5.5에서 5.75까지 올라간다 그러면 뭐 6% 넘어갈 수도 있고 막 이러는데, 우리 한번 저거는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게 꺾이는 걸 미리 반영을 하잖아요. 그렇다면은 다 쫓아가지 않고 꺾이는 걸 이제 반영을 하면서 올라가다가 이제 그걸 반영하면서 멈춰가지고 좀 옆으로 가는 그런 상황, 그런 거 정도는 좀 기대해 볼 수 있지 않을까. 그래서 국채 투자는 뭐 이제 지금 물려버린 그런 경우는 저는 사실 여기서 손절은 아니라고 봐요.
이렇게 그 미국의 지역은행이 이런 상황에서 손절치고 그걸 손실을 수익 확정 지면서 손실 확정 지면서 그러니까 돈을 줘야 되니까요. 인출을 시도하는 그런 예금자가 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현금화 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경우는 팔아야 되고 그렇게 해서 손실 확정 져가지고 망해버리고 하는 그런 건데, 개인 같은 경우 제가 항상 이렇게 따지는 게 그거잖아요. 여윳돈인지 아닌지. 그러니까 여윳돈이라고 한다면은 버텨야죠. 뭐 방법 없습니다. 이건 평가손이니까요. 뭐 배당 받고 뭐 이러면서 버텨야죠. 어떻게 하겠어요. 그리고 또 하나, 오늘 나온 뉴스 중에서 이제 아틀란타 Fed의 GDPNow, 이게 또 시장에 또 화두가 됐어요. 뭐냐면은 여기 이 GDP 성장률을 한번 보십시오. 녹색선으로 나온 게 이제 아틀란타 Fed에서 뽑는 거잖아요. 근데 이게 완전히 이렇게 쭉 올라가잖아요. 이게 15, 16일 날 벌어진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이 설명을 제가 이 번역을 했는데 3분기 실질 GDP 성장률에 대해서 모델 추정치가 8월 15일에 5%에서 8월 16일에 5.8%로 올라갔다. 그래서 뭐 인구조사국의 뭐 주택 착공 보고서하고 산업생산 보고서, 뭐 3분기 실질 개인 소비 지출 증가율하고 뭐 이런 거 다 해가지고 총 투자 증가율이 4.4에서 8.8, 4.4하고 8.8에서 4.8과 11.4. 그러니까 두 가지 요인이 있었다는 거예요. 개인 소비 지출하고 국내 총투자 증가율. 이렇게 두 가지가 끌고 올라갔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참고로 이 블루칩 컨센서스는 민간 연구소들 쪽에서 뽑는다. 민간 전문가들이 뽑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 업데이트는 8월 24일에 할 거다. 이렇게 이제 공지를 했고요. 그래서 이 두 가지가 뭐냐면은 그냥 우리가 이제 GDPNow 이렇게 얘기 나오면은 이 사람들이 뭘 가지고 뽑는지 좀 궁금하게 생각들 하시는데 여기 보면은 거의 뭐 미국에서 실시간으로 나오는 데이터를 계속 업데이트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일정들이 쫙 나와 있어요. 이 사람들이 지금 보고 있는 자료들에 대한 설명을 쫙 이렇게 list up한 거를 이렇게 딱 보면은 거의 모든 지표들이 나올 때 그걸 다 업데이트 시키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그냥 아무렇게나 대강 짐작해서 하는 게 아니라는 것이죠. 그래서 이 두 가지가 좀 증가율이 높아졌다라는 거 제가 여기 그림에서 보면은 여기 이제 투자, 주홍색이 이제 잘 안 보이던 것이 이제 여기서 나타났잖아요. 그리고 소비, PC, 여기 이제 이쪽 푸른색인데 쭉 증가하는 게 갑자기 이제 15, 16일 날 증가하는 게 이렇게 나타나잖아요. 이게 막대 그래프 여러 가지, 그러니까 여러 가지 요인들, 부문들을 다 이렇게 해서 하면은 좀 눈에 좀 잘 안 띄는데, 그래서 제가 분리해 봤어요. 이 소비 지출만 딱 꺼내면 보이시죠? 이제 15, 16일 날 갑자기 확 늘어난 거. 그리고 투자.
물론 전에 없지는 않았겠죠, 이게. 근데 이제 갑자기 확 증가를 했겠다는 거죠. 증가를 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렇다면 여기 이제 PCE하고 이 투자가 두 부분이 갑자기 증가했다라는 점을 우리가 생각을 해본다면 그 두 부분이 과연 일시적으로 끝날 것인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셔야 되잖아요. 만약 그게 좀 중장기적으로 반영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다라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그렇다면 이러한 5%가 넘는 5.8%의 성장률이 정말로 가시화된다라고 한다면, 제가 예전에 말씀드린 거 있잖아요. 미국이 부채를 끄는 방법 중에서는 성장률을 키워가지고 부채 증가율보다 더 빠르게 증가시키는 그런 방법을 추구할 수가 있다라는 게 진짜로 현실화되는 것이고, 이것이 disinflation으로 연결이 된다면 정말로 황당한 결과가 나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정작 recession이 이제 집중이 되고 recession 발생의 원천지라고 생각했었던 미국은 고성장을 하는, 그러니까 황당한 선진국이 이런 성장률을 보이고 나머지 국가는 굉장히 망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지금 중국의 모습처럼요. 그러니까 공장들이 미국으로 이전하면서 성장률을 이렇게 키우는 것이 진짜 현실화가 된다라고 한다면은 미국 하나 겨우 살아나고 나머지 나라 다 힘들어질 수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지금 주가시장, 주식시장뿐만이 아니라 자산시장 전체적으로 지금 나타나고 있는 게 아니냐 이거죠. 그렇다면은 미국 시장만 좋을 것이냐 하면 미국 시장도 별로 그렇게 좋지 않잖아요, 요새. 그렇다면 이런 현상이 과연 다 같이 좋아지는 현상인지 다 같이 망하는 건지는 한번 좀 더 생각을 좀 해봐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거는 제가 다음에 이제 이 통화 정책에 대해서 심도 있게 또 지금 거론되고 있는 얘기들, 최근에 나온 자료들 한번 또 정리하면서 그때 가서 더 추가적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성장률이 좋게 나왔다라고는 하지만 그러니까 recession의 분위기에서 갑자기 또 성장률을 저렇게 옮겨가는 그런 모습이 막 박수치고 좋아할 일인가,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곰곰이 좀 생각을 해볼 때라는 것이죠. 시장이 흔들흔들 거리는 이유가 다 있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그렇기 때문에 FedWatch Tool이 이 11월, 그러니까 다음 달은 그냥 동결로 지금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 11월 금리 인상 전망이 여기 이제 이 푸른색 이 범위가 동결이고요. 이제 주홍색하고 이 녹색선이 이제 금리 인상 확률이라고 이렇게 보시면 되죠. 550에서 575, 이게 주홍색이요. 그다음에 575에서 600은 도대체 이건 두 번의 인상인데 이런 확률이 지금 존재한다는 것 자체가 좀 좀 뭐라고 봐야 될까요? 좀 이상하다 이렇게 봐야 될 텐데 존재해요, 지금. 그래서 이거 두 개 합하면 40%나 된다라는 것이죠. 그렇다면 뭐 금리 인상 한 번 정도는 더 추가적으로 또 나타날 수가 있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그 수치가 이렇게 확률이 갑자기 쭉 올라오는 이유는 저런 GDPNow 같은 것이 또 자극했다 이렇게 봐야 되겠죠. 그래서 GDPNow 저렇게 나온 거는 최근에 금리가 급등하고 있는 그런 모습하고도 좀 연관지어서 생각해 볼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이 돼요. 그러니까 이 아까 말씀을 드렸었던 이 10년 일드가 이게 4% 막 뛰어넘고 막 이런 급진적인 모습이거든요. 이건 금리가 장중에 막 0.1포인트가 움직이고 하는 거는 사실 정상적인 상황이 아니잖아요. 아무리 봐도요. 그래서 그러니까 뭐 금리가 낮은 상황에서 그런다면 모르겠는데, 이게 크리티컬한 거의 이제 근접해가지고 최고점에 근접해가지고 그런 모습을 보이니까요. 그래서 시장은 상당히 지금 민감한 상황이다. 그래서 리스크가 굉장히 높아져 있는 상황이라는 점 우리가 좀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인지하고서 좀 시장 대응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수급 쪽에서 한번 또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 빌 계속 발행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여기서 뭘 봐야 되냐면은 여기 CMB 쪽을 발행이 이제 계속되고 있어요. 7월 13, 20, 27, 30, 17. 이거는 예정에 없었던 거와 발행되고 있는 것이거든요. 그나마 부채한도 협상 이전에는 그냥 시도 때도 없이 막 3일에 한 번, 5일에 한 번 막 이렇게 했는데 지금은 일주일에 한 번씩 이렇게 발행되는 게 그나마 좀 정리가 된 상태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는데, 이 또 일주일 뒤면은 24일이잖아요. 24일이면은 어떤 날이냐면은 요 날에요. 잭슨홀 시작하는 날이고, 그리고 금리, 아니 저 채권 국채 발행이 또 좀 집중된 그날이에요. 23, 24일이. 그래서 뭐가 23, 24일에 집중이 돼 있냐면은 여기 보면 알 수 있듯이 20년물하고요. 그 다음에 2년물 FRN 이게 또 있어요. 160억 불, 220억 불 이렇게 있어요. 그리고 뭐 오늘 밤에도 이제 빌은 발행이 되고 그 이후로도 계속 빌은 발행이 될 텐데 CMB 같은 것이 이제 여기 끼어들고 막 이렇게 하고 있다라는 점. 그래서 23, 24는 여긴 또 우리가 좀 약간 좀 부담스러워야 될 그런 상황이 돼버렸어요. 그리고 그거 지나도 이쪽 뒤에서 2년, 5년, 7년물 또 공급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 가운데 있는 잭슨홀이 좀 괜찮은 그런 결과를 줘야지만 지금 이 상황에서 괜찮을 것 같은데, 이렇게 막 지금 금리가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이런 식의 막 돌파하는 이 와중에서 이걸 진정시키지 못하고만 여기다 불질러 버리는 일이 벌어진다라고 한다면은 시장 한 단계 좀 더 빠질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좀 생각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오늘 말씀 한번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disinflation 가능성이 점차 고조되고 있습니다. 그게 뭘 뜻하냐면 고금리가 상당 기간 지속이 될 것이다. 그러니까 금리가 올라갈 거예요. 금리가 올라가고 있는 건 우리가 다 알고 있죠. 근데 그게 안 내려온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국채 투자에 있어서 반전이 나타날 것이라 그런 기대를 빨리 할 때가 아니에요. 그리고 아까 말씀을 드렸듯이 지금 미국이 경제 성장하는 것이 가만 보면은 다른 사람들, 그러니까 파이는 국제적인 인터내셔널 파이는 뭐 비슷하고 조금씩 커가고 있는데 그거를 미국이 자꾸 뺏어가는 거잖아요. 반도체건 뭐 IRA건. 그렇게 본다면은 경제 약자, 그러니까 뭐 국가로 보나 뭐 개인 주체로 보나 재물이 될 가능성이 아주 커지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 부익부 빈익빈 이 얘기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논리는 제가 추후에 이번 주 후반에 내일이나 모레 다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통화정책이나 부채 관련 이슈는 지속적으로 좀 봐야 될 것 같아요. 지금 상황이 나아지는 게 아니라 계속 코너로 몰리고 있는 상황이고 개선되기보다는 아까 방금 전에 말씀드렸듯이 약자가 오히려 피해보고 disinflation이 커지면 가능성이 커지면서 고금리가 지속이 된다라고 한다면은 이득 볼 사람은 그렇게 크지 않다라는 것이죠. 국가나 개인이나. 그래서 보수적인 투자 전략 좀 안정될 때까지는 좀 보수적 투자 전략 좀 지속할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계속됩니다. 그리고 그것은 최소한 잭슨홀 미팅까지는 한번 보면서 잭슨홀 미팅에서 어떻게 좀 이렇게 반전의 가능성을 키우는 그런 얘기가 나올 것인지 한번 봐야 될 텐데, 지금 분위기로서는 제가 봤을 때는 잭슨홀 이전의 분위기가 잭슨홀을 거쳐서 잭슨홀 이후에 9월 FOMC 회의까지도 이어질 것 같다라는 생각을 계속 가지고 있거든요. 그렇다라고 본다면은 잭슨홀은 그냥 확인 한번 하고 지나가는 그런 정도가 되지 않을까. 결국 호재로 반전되기보다는 지금 말씀드리고 있는 이런 좀 불안한 얘기들이 9월까지도 좀 이어질 가능성이 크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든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